자동차도 흰색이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럼 자동차도 흰색으로 해야 된다 약간 이런 게 있나요?
네, 있어요. <laughs> 약간 보험회사에서 뭐 1년마다 확인하는 그 색깔도 이게 있어요.
네, 아,
약간 하얀색이나 뭐 베이지, 그레이 이런 거에 괜찮은데 약간 어두운 색깔은 피하는 그런 거 있어요.
어떤 색깔들이에요? 음,
대통령도 하얀색 차를 타시고 그리고 만약에 그 외부에서 대통령들 오시면 까만색 차.
그니까요. 아,
약간 좀 게스트 느낌. 그래서 까만색 차 보면은 아예 그 외국인이나 아니면 외국에서 온 대통령이나 예, 맞아요.
아, 아, 이거 좀 신기하다.
다 사람들이 보면 신기한데 반대로 까만색 차 보면 왜, 왜, 왜?
왜, 무슨 일이 있냐?
<laughs> 왜, 왜? 저, 안녕하세요. 투르크메니스탄에서 온 에밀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에서 8년 차입니다.
와, 관련차 너무 좋아요.
아,
비슷비슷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튀르키예에서 온 아이샤라고 합니다. 현재 한국에 살고 있고요. 이제 한 7년 정도 됐고요. 이제 선배님이랑 <laughs> 저보다 나이가 2살 어리신데 선배님이랑 같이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먼저 제가 투르크메니스탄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네. 아, 네네네.
가본 적 없는 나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나라인지 모르시는 한국 분들한테 혹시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약간 투르크메니스탄이라는 나라는 옛날에 투르크메니스탄이라는 나라가 없었고 유목민, 민족들 사는 곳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란에서도 있고 뭐 이렇게 다 섞여 있었는데 이제 소련 시작할 때 그때 약간 좀 나라를 만들어서 다섯 민족을 합친 나라예요.
아, 그러면 소련이 안 무너졌을 때쯤이겠네요.
투르크메니스탄이라는 나라는.
91년 좀, 아,
91년 그때 91년 때 투르크메니스탄이라는 나라라는 이게 확정되는 나라가 됐어요. 어린 나라죠. 그러면 네.
어린 나라죠. 너무 좋죠.
<laughs> 맞아요.
어리고 에너지가 넘치는 나라겠네요.
맞아요.
수도는 아시카바트 맞나요?
맞아요. 아시카바트. 아시카바트라는 단어가 사랑의 도시라는 단어거든요.
아시카 사랑이니까요.
아시크. 맞아요. 아시카바트.
어머, 저도 한국 이름이 사랑이거든요. 우리 공통점이 왜 이렇게,
아, 아이샤. 아, 아. 원래 근데 터키랑 투르크메니스탄이 민족이 약간 좀 똑같아서 거의 그렇게 보면은 언니 그냥 <laughs> 맞아요.
똑같잖아요. 네. 맞아요. 우리 조상들도 똑같을 수 있어요.
가족일 거예요.
맞아요. 이건 100%죠. 왜냐면 우리도 유목민이었고요.
맞아요. 맞아요.
옛날에는, 완전 옛날에는 우리 민족도 똑같았고 언어도 그래서 너무 비슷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번 투르크메니스탄어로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Salam, meniň adym Meňli. Men Türkmenistandan geldim.
다 이해가요? 다 알아듣는데요?
Şu wagt Koreýada ýaşaýan.
이거 다 들리는데요? 다 알아듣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오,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지난번에 어떤 유튜버가 찍었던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 투르크메니스탄에서 자동차들이랑 뭐 집들이랑요 하얀색이라고 하는데 맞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얀색이에요. 거의 다 하얀색인데, 근데 그게 이유가 있어요. 민족들 합친 나라에 특징이 없잖아요. 예를 들어 뭐 프랑스 가면은 이쁜 건물들도 있고, 한국에 가면은 한옥 같은 느낌도 있는데, 투르크메니스탄이라는 특징 건물도 없고, 도시 그 특징이 없어서 이게 결정을 하는 거죠.
음, 음, 네, 네, 네.
이렇게 하겠다.
근데 너무, 너무 합리적인데요?
에.
왜냐면 해외에서 너무 신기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좀 홍보적으로도 있고, 그리고 약간 무슬림 종교의 그 영향도 있고, 유럽인 느낌도 있고, 약간 다 섞여 있는 민족들의 특징을 합쳐서 큰 약간 왕자 사는 <laughs> 느낌도
어, 네. 아, 너무 좋은데. 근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laughs> 깨끗하게 유지하려면.
맞아요. 와, 이게 약간 결벽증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저도 결벽증 있고, 투르크멘 사람들의 특징이 결벽증이 좀 있어요.
우리도 아시잖아요.
맞아요.
봄이 오면 청소하고, 명절 오면 청소하고.
맞아요. 무조건 청소하고. 뭐, 청소, 청소.
<laughs> 우리 인생의 절반이 청소예요.
맞아요.
근데 저는 거기서 벗어났어요. 한국에 오자마자, 물론 한국 사람들도 청소를 너무 잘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대청소를 이렇게 많이 안 하잖아요. 뭐 이렇게까지 뭐, 우리는 뭐라 그래야 되죠? 여러분 이거 좀 몸에 안 좋은 그런 액체들을 쓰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네.
아, 이거 진짜 깨끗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이제 안 해요.
이거 약간 좀, <laughs> 맞아요.
저 한국 사람이 완전 너무 좋아요. 충분히 적당히.
적당히.
네.
저도 약간 요새는 적당인데, 어제 저희 부모님들 왔었거든요.
어, 아.
여행하러 왔는데, 제 집으로 들어가자마자, 왜 이렇게 더럽냐?
사실 100% 더럽지 않은 새인데
더럽지는 않아요. 원래 더럽지는 않아요. 그래서 엄마가 계속 청소가 하지 마 이러는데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약간 좀 놀랐어요. 쓰레기 이렇게 밖에 넣고 이게 가져가는 건 있지만 이렇게 사는 게 투르크메니스탄 쓰레기는 못 볼 거예요.
혹시 집 같은 것도 법으로 정해져 있나요? 약간 그 색깔은 예를 들자면 이 색깔들로만 해주세요라는 게 있을까요?
네, 있어요.
아,
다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 개인적인 집 있잖아요.
네,
외부는 하고 싶은 색깔 해도 되긴 한데 근데 지붕을 초록색이나 빨간색 해야 돼요.
네. 아, 어. 아, 말하자면
위에서 바라볼 때 좀 깨끗하게 약간 좀 이런 거 있어요.
그러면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그 자동차도 흰색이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럼 자동차도 흰색으로 해야 된다 약간 이런 게 있나요?
네, 있어요. <laughs> 약간 법적으로 확인하는 거 있잖아요. 약간 보험회사에서 뭐 1년마다 확인하는 그 색깔도 이게 있어요.
네. 네. 아,
약간 하얀색이나 뭐 베이지, 그레이 이런 거에 괜찮은데 약간 어두운 색깔은 피하는 그런 거 있어요.
어떤 색깔들이에요? 음.
대통령도 하얀색 차를 타시고 그리고 만약에 그 외부에서 대통령들 오시면 까만색 차.
아, 아, 그니까요. 아, 아.
약간 좀 게스트 느낌. 그래서 까만색 차 보면은 아예 그 외국인이나 아니면 외국에서 온 대통령이나 외국인은 가능한데 예, 맞아요.
아, 아, 이거 좀 신기하다.
다 사람들이 보면 신기한데, 근데 거기서 계속 살면은 그렇게 신기하진 않아요. 반대로 까만색 잡으면 왜, 왜, 왜?
왜, 무슨 일이 있냐?
<laughs> 왜, 무슨, <laughs>
왜 애가 왜 여기 있어? <laughs> 그러면 그 제가 사진들 볼 때도 대리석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네,
대리석을 다 까시는 것 같은데 그거 혹시 진짜인가요?
맞아요. 어, 맞아요. 대리석은 진짜예요. 서령, 이렇게 옛날 도시에서는 그 약간 서령 건물들이라서 무거운 대리석이나 이런 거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이미테이션도 있는데, 근데 새로운 도시는 무조건 대리석이에요.
아, 아, 근데 닦기가 쉽고 청소를 좋아하신다고 하셨죠.
네, 맞아요.
사실 청소하기가 쉽긴 하겠죠.
네, 맞아요. 그게 약간 일단 나라가 약간 자연에 나오는 그 돌들이나 이렇게 석유나 그 가스나 되게 잘 나오거든요. 엄청 많아요. 네.
오.
그래서 나라에 이게 자연에 좀 많은 거 있어서 그걸로 사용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것도 나라의 특징이 되네요. 왜냐면 그 나라에서 나오는 대리석을 쓰는 거니까, 그 투르크메니스탄이면 이제 대리석이다.
네. 맞아요. 맞아요.
이면 되잖아요.
처음에 사람들이 많이 안 좋아했어요.
음,
다 이게 왜 그렇게 막 돈을 엄청 많이 쓰잖아요.
음,
이게 대리석도 싸진 않고, 그리고 약간 금 같은 것도 뭐 그런 것도 약간 쓰려고 하고, 그런 거를 왜 하는지 계속 약간 불만은 많은데, 합리적으로 생각하면은 나라가 너무 덥잖아요.
음, 음. 그니까요. 그니까요.
대리석이 이제 차갑게 건물을 만들면 좀 시원하고 그런 거 좀 있어요. 다 끝났을 때, 완성이 됐을 때 이제 아, 오케이.
와우, 예쁘다.
이제는 좀 괜찮은 것 같다.
이제 인스타그램 바로 <laughs> 우리나라.
약간 맞아요. <laughs>
아, 너무 멋있어요.
맞아요. 좀 저도 약간 좀 자랑스럽게 됐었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
저랑 한국 유튜버 한 명이 들어왔거든요. 그분 얘기를 한 게 약간 좀 카타르 느낌 있다는 느낌도 얘기를 했었고, 살짝 일단 너무 깨끗해서 놀랬고, 예, 그리고 너무 넓고 크고 약간 좀 사이즈가 보통 뭐 한국에서 이게 저 건축을 <laughs> 공부했으니까 약간 3m 뭐 이렇게 정도 할 건데 우리는 이게 기준이 한 4m예요.
아, 아, 다행이에요. 진짜 좋은 놀람이네요. 아, 그니까요. 그 층마다 그, 아, 오.
집에 약간 좀 크게 쳐요.
아,
그 사이즈에 널리긴 해요.
너무 좋은데요? 근데 그 보니까 이거 거리에 사람도 많이 없는 것 같고 약간 그것도 좀 궁금해요.
네.
다들 자동차 있어서 그런지 아니면 뭐 출퇴근 시간이 뭐 달라서 그런지 궁금해요.
네. 예, 다 이유가 있어요.
왜요?
일단은 사람 인구가 좀 적어요. 한 지금 600만 명밖에 없거든요. 한국 비해서 당이 5배인데 크기가.
음.
근데 600만 명밖에 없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일단 넓고 사람들이 나올 때도 안 보이고 약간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자동차 타요. 예, 약간 버스는 타긴 한데 근데 거의 한 집에 자동차가 무조건 있어요.
음. 그러면 그냥 좋잖아요.
예, 예.
경제적인 환경이 좋다는 얘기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뭐 자동차로 이제 출퇴근하고 그리고 세 번째 이유가 한국도 여름이 좀 덥긴 한데 투르크메니스탄 여름이 너무 더워요.
어. 아, 네.
우리나라 투르크메니스탄 나라는 70%가 사막이에요. 건조한 여름. 그러니까 빨리 타고 빨리 약간 좀 어두워지는 그런 <laughs> 맞아요.
음. 저녁에 다니겠네요.
그래서 저녁에 사람들이 많고 점심에는 많이 없거든요.
아, 그럼 카타르랑 진짜 똑같네요.
그래서 네, 맞아요. 약간 좀 비슷해요.
저녁에는 조금 바람이 조금만이라도 불면 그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여름, 계속 여름 같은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여름에. 그래서 테라스 뭐 나오고 이렇게 차 먹고 막 그런 건 네, 맞아요.
궁금해요. 집들마다 테라스 있죠?
발코니는 있어요. 맞아요.
있죠. 아, 한국은 제가 처음 왔을 때 제일 슬펐던 거 없잖아요.
있어요, 있어요. 네, 네. 없어요. 맞아요.
있어도 베란다 있다라고 하는데 조그만한 약간 창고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 네, 꽃만 넣을 수 있는.
고모가 일본 갔다 왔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모든 집들이 발코니가 있다, 한국은 없다 이렇게 하니까 제가 한국 사람이 됐나 봐요.
어.
왜냐면 기분이 나빠요.
어. 아,
일본에 대한 장점을 말하고 한국 장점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아, 일본이랑 한국을 비교하고 일본에 대한 장점도 말할 때마다 근데 한국은 이거 있어. 우리는 지하철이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고모가 너 이상해. 너 튀르키예 사람이야. 정신 차려. 투르크메니스탄에서 오셨잖아요.
네.
부모님께서. 그래서 여기에 오고 나서 아, 한국은 이런 거 있는데 투르크메니스탄에 이거 없다.
네.
아니면 투르크메니스탄에 이거 있고 한국에는 없네라고 생각하는 차이점이 있나요?
한국에서는 한우 고기가 맛있어요.
한우 너무, 아, 너무 비싸요.
일단 너무 비싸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는 아, 엄마도 이제 아빠도 물어보니까 아, 거기 얼마예요? 막 그렇게 물어보면 한국에서 한 5배, 6배 가격 차이가 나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는 고기를 맨날 다 세 번 먹어요. 세 번.
새끼 때 다 먹어요?
예, 다 먹어요.
아, 이건
무조건 먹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 유목민 민족이라서 그런 건지 약간 좀 힘이 이게 힘이 필요해서 이렇게 아빠도 와서 이제 한국 음식 다 먹어봤는데 마지막에 고기 파는 식당 그 바베큐 한국 그 갔는데 소고기를 먹어가지고 아 이제 드디어 먹었다.
우리도 고기를 많이 먹긴 해요. 네. 네.
약간 <laughs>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아빠가 고생하고 있구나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이제 어. 왜냐면 우리한테는 야채 비빔밥도 음식이고요.
맞아요.
김밥도 음식인데 아버님한테는 고기가 있어야.
맞아요, 맞아요. 아 그게 그냥 샐러드.
아, 샐러드 느낌. <laughs>
샐러드 느낌. 투르크메니스탄 터키도 약간 좀 슬로우 라이프잖아요.
맞아요.
약간 살짝 느리긴 해요. 약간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게으르고 미안한데 한국 사람들에 비해서는 네, 빠르고 성실하고.
한국 사람들은 좀 빨라요. 약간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도 왔는데 시간이 너무 느려졌어요. 부모님들이랑 있을 때는. 약간 사람들이 이게 시간을 즐기는 그런, 뭐 밥 먹을 때 저도 이제 빨리.
편안함.
그러니까 오늘도 아침 엄마가 아침 식사를 차려가지고 이렇게 먹었는데 이렇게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야 되는데 4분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4분이 계속 안 가요. 근데 원래 한국에 처음 왔을 때 4분이면 그냥 차 먹고 그게 4분인데 <laughs> 끝인데 좀 느낌이 달라져요.
끝이죠. 잘은 먹지도 못하죠. 그럼 그거 말고도 이거면 투르크메니스탄 사람의 특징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유목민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안전감에 두려움이 없어요. 어디 가든 살 수 있을 것 같다. 약간 그런 자신 좀 있어요.
아,
약간 왜냐면 유목민들의 나라는 이게 전쟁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다 가지고 다른 거를 이사를 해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고 그런 거잖아요. 그게 DNA적으로 좀 있는 것 같아요. 자신이 좀 있어요. 무섭지 않고. 그냥 또한 사람들은 민족끼리는 사이가 안 좋고 민족 안에선 사이가 너무 좋아요.
가족끼리는?
그 오히려 민족 안에서 이게 왜 부모님들이나 사촌 언니들이나 왜 도와주지 않아, 도와줘야지, 약간 그런 거 좀 있어요.
아, 아,
그래서 한국 와서 좀 개인주의를 처음 느껴봤어요.
아.
그러니까 너무 나쁜 건 아니에요.
음,
개인주의는 저도 요새 이렇게 그 밸런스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자기를 이루지는 않아야 돼요. <laughs> 근데 가족 느낌이 되게 중요하긴 해요.
맞죠.
약간 결혼할 때도 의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무조건 있고, 한국에서는 제가 느끼기에는 살짝 결혼해도 불안감이 좀 있고 자기 개인적으로 뭐 돈 좀 있어야 되고 뭐 이혼하면은 어떻게 하고 막 그런 거 좀 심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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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투르크메니스탄에는 가족끼리 결혼해요.
음.
그래서 가족이 힘들면 다른 가족이 도와줘야지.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아, 그러면 혹시 보험회사가 맞나? 왜냐면 이거 진짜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한국에 살다 보니까 모든 곳에 보험이 있어요.
네, 네, 네.
애완동물 보험이 있어요. 이거 들었을 때 진짜 놀랐어요.
어, 진짜요?
혹시 제가 갔는데 그 약간 동물원으로 갔는데 동물병원으로 갔는데 그래서 같이 고양이를 들고 있었는데 누가 와서 혹시 그 보험 드셨어요? 이렇게 하니까 보험? 에이, 그러니까 동물 보험 있고 운전자 보험 있고 물론 자동차 보험 당연히 있고요.
와, 맞아요. 음,
모든 곳에 보험이 있으니까 월세 보험, 뭐 전세 보험.
맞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 투르크메니스탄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도 어차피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미래에 대한 그런 걱정이나 그런 대비할 만한 그런 게 없다고 하셨잖아요.
아, 없어요. 네.
보험회사 문화가 어때요? 보험 문화가.
보험은 있어요. 근데 나라 보험밖에 없어요. 국가 보험, 네, 건강보험이랑 뭐 자동차 보험이랑, 네, 맞아요.
건강보험이죠. 건강보험. 똑같아요. 두 개만 있는데 한국에 와보니까 그 우리 시어머님이랑 우리 남편이랑 보험에 60만 원, 60만 원 왜 내?
네, 다 있어요, 맞아요. 설마, 아, 맞아요.
이렇게 하니까 다섯 개, 뭐 여섯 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맞아요. 설마 뭐 있을까 봐. 투르크메니스탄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지금을 즐기는 나라.
그니까요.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장단점 물론 있죠. 미래를 많이 생각하고 그러면 자식들도 너무 편하고 나중에 문제가 일어나면 바로 해결할 수 있는 거이긴 한데 우리도
음. 네. 근데 네. 근데 저는 그걸 이해하는 이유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자연에 나오는 것도 많이 없고 사람 힘으로 키운 나라라서.
그니까요. 맞아요.
근데 투르크메니스탄이라는 나라는 사람 힘으로 말고 이게 자연 힘으로, 자원 힘으로 이렇게 됐으니까 당연히 사람들도 노력을 했었지만 운도 있잖아요.
자원. 네.
그래서 나라가 살짝 좀 귀찮은 거 좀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처럼 열심히 사는 우리 부모님들 한국 사람들 되게 좋아하는 이유는 사람이 열심히 살아야 된다.
음.
한국은 그러니까 투르크메니스탄도 살짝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약간 이게 왜 안 될까? 이런 질문 좀 많아요. 왜 나는 이게 안 돼? 그래서 내가 해야지 되는 건데 제가 말하면 아, 왜 그냥 안 될까? 약간 좀 이런 다연한 그런 느낌 좀 있어요.
음.
투르크메니스탄 사람들은.
맞아요.
그래서 저는 한국 사람들은 어쩔 수 없게 그렇게 살다 온 나라라고 생각을 한 거죠.
맞아요. 전쟁도 많이 봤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나 미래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나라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근데 제가 에밀리님이랑 이야기를 하니까 마치 한국 사람이고 여기에 태어난 것 같은 사람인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걸 아직도 물어보지 못했는데 어떻게 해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오시고 학사까지 여기에서 공부를 하셨잖아요.
어, 맞아요. 약간 살짝 부끄러운 것보다는 약간 어린 느낌을 받아요. 한류?
저도 그래요.
드라마?
똑같아요. 지드래곤이랑 결혼할 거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다 말했어요.
예. <laughs>
부끄러워할 거 없어요.
헬로.
그 한류 누구를 좋아하셨어요?
예. 저는 겉보다 남자 첫 드라마.
이민호?
맞아요.
이민호?
이민호.
이민호는 튀르키예 사람들도 다 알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처음에 봤었다가 저는 항상 유학을 공부하고 싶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가게 됐어요. 아빠가 건축가 하셔서, 네.
아, 아버님께서 그래서 건축을 선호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면 한국에서 건축을 공부하는 게 힘들지 않으셨어요?
엄청 힘들었죠. 엄청 힘들었어요. 왜냐면 일단 이렇게 경쟁이 있는 게 제가 몰랐었거든요. 왜냐면 우리 학교에서는 서로 치팅이 좀 괜찮아요.
음.
<laughs> 약간 좀 서로 막 숙제를 같이 하고 막 그런 건 괜찮은데 한국에서는 전혀 만약 절대 안 되는 그런 수업도 뭐 이 사람들 A 받으면 나머지는 분들은 A 못 받고 그런 거 있어서 좀 스트레스 받았고 약간 공부하는 것보단 싸우는 느낌이 좀 있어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 좀 많았었어요.
아, 아, 조금만이라도 커닝하면, 아, 아. 절대 안 되죠. 음, 음.
네.
근데 그 여기 교육의 질이 좀 좋다고 생각하시죠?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너무, 너무, 너무 좋아요. 교수님들도 미국에서 졸업을 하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 컴퓨터로 만든 그런 건축은 한국은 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가장 마음에 들었던 뭐 무엇인가 있어요?
튀르키예가 민족이 너무 섞여 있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튀르키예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진짜 웬만한 난민들도 너무 많고, 물론 이거는 뭐 전쟁 때문에 오신 난민들도 있고 솔직히 그냥 기회를 이용해서 오신 난민들도 있고, 맨 처음에는 저도 이렇게 난민에 대한 부정적인 걸 생각하거나 그렇진 않았는데 안타깝게도 시간이 너무 흐르다 보니까 그 난민 문제가 심각해졌고요.
아,
왜냐면 어쩔 수 없이 이거 사람들이, 튀르키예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면 이 사람들도 난민들을 조금 더 저렴하게 쓸 수 있어서 일자리를 난민들한테 주고, 그러면 튀르키예 사람들이 일자리를 못 찾기 시작하고, 그리고 또 난민들이 많으니까 좀 튀르키예 사람이 나쁜 짓을 해도 내가 난민들이 많아서 우리는 치안이 안 좋다 이런 안 좋은 분위기가 되어버렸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여성들이 밤에 돌아다니기에는 너무 안전하다라고 말하기에는 그건 아니에요.
음, 좀 안전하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에 왔을 때 치안이 좋다는 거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좀 안전한 것 같아요. 한국도 약간, 어, 우리도 근데 그 뭐 10시 전에는 안전하긴 한데, 10시 이후에는 웬만하면 다녀지는 않아요.
100%예요.
네, 밖에서.
맞죠? 그건 그냥 한국은 다닐 수 있고
네, 살짝 좀 두렵고 그런 거 있는데, 근데 한국에서는 여자 혼자서도 그냥 뭐 3시 새벽에 뭐 편의점이나 빨리빨리 갔다 와서, 네, 네.
많이 빨리빨리 갔다 와서 그거 되잖아요. 공원에서 운동을 옛날에 제가 시간이 없어서 밤에 했었는데요. 그래서 라이브를 켜고 줄넘기를 하는데 사람들한테 나 100개 줄넘기 할 거예요. 그때까지 저한테 질문하세요. 제가 100개 하고 질문을 읽고 답장하고 다시 할게요 라고 했는데 다들 언니 뭐해 빨리 들어가 너무 무서워.
어,
누가 너한테 무슨 짓을 하면 어떡해. 그런 댓글들을 볼 때마다 진짜 마음이 지금도 너무 찢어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요. 뭐 가방을 그냥 넣어도 아무도 안 가져가는 그런.
그냥 그 자전거랑 우산만 안 넣으면 <laughs> 국룰이잖아요.
아, 맞아요. 자전거.
고모한테 말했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자전거를 훔쳐간다. <laughs> 휴대폰이랑 컴퓨터를 훔쳐가지 않는데.
맞아요. 그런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민호의 반하고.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한류를 다 알고 그런가요?
엄청 엄청 유명해요. 한류가 투르크메니스탄까지도 왔어요. 왜냐면 제 조카도 왔거든요. 근데 갑자기 뭐 변우석 얘기가 나왔는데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근데 변우석이면 기분이 좋아지겠죠.
좋죠. 맞아요. <laughs> 근데 막, 어, 당연히 알지.
<laughs>
막 한국에 오고 싶은 마음도 그것 때문에 뭐 있었고 그래서 유명해진 것 같아요. 너무 유명해진 것 같아요.
근데 투르크메니스탄까지는 갈 것 같긴 했는데 그 인구가 많지 않잖아요. 근데 그 많지 않은 인구 속에서도 한국을 좋아하는 젊은이들이 많다는 얘기는 몇 퍼센트, 한 10%, 20% 정도 좋아한다는 뜻이잖아요.
음, 맞아요.
한국은 그걸 잘하잖아요. 한국은 자기 문화를 드라마 속에서 너무 잘 홍보해요.
맞아요.
라면 계속 라면 먹는 거 있으니까 사람들 다 김밥, 라면 다 알잖아요.
맞아요.
우리나라는 그것도 조금만 더 잘하면 진짜 대박 날 거라고 믿어요, 저도.
약간 좀 유럽적인 느낌을 주고 싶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터키는.
유럽적인 느낌을 안 주고 자기 보유에 있는 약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문화를 보여준다면 우리나라도 대박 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제발 투르크메니스탄도 튀르키예도 한국도 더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좋아요.